122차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각 상임위의 예산 심사와 법안 심사가 올스톱됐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국회 일정을 전면 보이콧하겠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한, 누구를 위한 국회 보이콧을 하겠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시급한 예산 심의와 민생 법안을 처리하고 채용 비리 국정조사는 감사원 감사를 지켜본 뒤 논의하자는 것이 보이콧을 할 이유인지 묻고 싶습니다. 명분도 없이 국회를 파행시키면서 그 책임을 정부 여당에 돌리고 있습니다. 국회를 오로지 자신들이 정쟁의 수단으로 악용하는 형태는 결코 정당한 그런 정치투쟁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나쁜 정치입니다. 국회 보이콧은 열흘 남은 예산안 처리 시한, 18일 남은 정기국회 일정은 안중에도 없는 무책임한 결정입니다. 윤진호법, 유치원 3법 등을 포함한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민생경제 법안 뿐만 아니라 여야가 합의했던 60건에 이르는 법안 처리를 위해서라도 자유한국당은 국회 보이콧을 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으로서는 끝까지 야당을 설득해서 오늘이라도 국회를 정상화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